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1위 팀 샌드박스가 추천하는 포메이션 그리고 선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타 변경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좋아질 이제 포메이션 선수 한번 추천해보도록 할 텐데 한번 뭐 말씀해주세요. 뭐 끝없이.
포메이션이요?
네.
저는 우선 투톱.
일단 투톱이 좋아질 듯 싶다.
투톱은 다 좋아질 것 같아요.
투톱이 어느 포메이션이든 뭐 예를 들어서 뭐 4-2-2-2이나 4-1-1-2 같은 거.
쓰리톱도 좋아질 것 같고 4-1-2-3.
쓰리톱도 4-1-2-3. 혹시 투톱이 좋아질 것 같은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좀 기본적으로 큐떡이 너무 잘 들어가요. 이제 원톱 같은 경우에는 큐떡을 찌를 각이 살짝 애매하거든요. 4-2-3-1만 봐도 큐떡 각이 아니라 그건 뭐 킹창수로 각이 좀 나오긴 하지만 큐떡이 지금 너무 상향이 됐기 때문에
그러네. 아, 맞네. 이제 우진이가 4-1-2-1을 많이 써서 알 텐데 요거는 거의 그냥 큐톱 존나 많이 상황이 많이 나오지 않나?
많이 나오는데 근데 막 그렇게 그러니까 일단 버티는 움직임이 있어줘야 돼. 4-1-2-1-2 할 때는 잘 되긴 해도 막 완전 4-1-2-1-2만 하세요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투톱이 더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은 이제 큐톱이 너무 잘 돼서 투톱이 더
어, 그치 그치. 좋아질 듯 싶다지. 좋아졌다가 아니고.
자, 두 번째. 그 변우진 씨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죠?
아니 저는 솔직히 진짜 말하자면 저는 포메이션은 자기 플레이에 맞춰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보고 일단 패스가 좀 잘 되니까 이제 패스 플레이 잘하고 만드는 거 잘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잘해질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 사실 뭔가 메타 변경으로 인해서 현우 말대로나 뭔가 좋아질 포메이션이 있긴 해. 그 전보다. 그런 건 다 있어.
그렇지. 맞아 있어.
근데 팩트는 뭐냐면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쓰는 포메이션이 뭔지 찾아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예를 들어서 뭐 4-2-3-1을 잘해.
맞아 맞아.
근데 메타가 변경이 돼서 투톱이 좋아진다고 4-1-1-2를 한다고 존나 막 잘해지고 그러진 않아.
전혀 전혀.
저는 4-2-3-1 쓸 거예요.
저도예요.
네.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뭐 개인의 그 성향이나 플레이에 맞게 하는 거라서 그거는 뭐 여러분들 선택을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4141이나 4123 진짜 좋아질 것 같아.
맞아 맞아. 1, 2, 3이
LW, RW 놓은 거 있잖아.
내가 바꿨거든요 저도 이번에.
이게 윙어가 측면에 위치 걸어놓으면 중앙 그 중미들이 침투를 존나 하잖아. 그럴 때 이제 QW이 되게 각도가 많이 나오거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런 포메이션이 되게 좋아질 것 같긴 해요. 4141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4123이 더 좋을 것 같긴 해. 4231은 사실 그렇게 좋아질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4231 또 유저로서 저희가 쓰는 거.
4-2-3-1, 그러니까 4-2-2 하나하나 LM, RM으로 두는 것보다 LAM, RAM으로 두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비슷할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투톱이 좋아지는 건 결국 QW야. 너무 잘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QW이 잘 되는 포메이션이 더 잘 되는 느낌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 이제 선수에 관한 것도 얘기를 해볼 건데 어떤 선수가 좋아질 것 같아요?
일단 좋아질 것도 있지만 확실하게 보이는 건 뭐 즐라탄이나 뭐 드록바, LH 드록바 같이 조금 느린 뭐 지루 막 이런 선수들은 조금 크로스가 좀 안 좋아졌다 보니까
아, 타겟맨.
그러네.
투톱 받기도 좀 애매하고.
같이 쓰려면 이제 투톱으로 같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원톱은 조금 아쉽고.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확실히 전 메타 때는 크로스가 잘 되기 때문에 드록바 즐라탄 쓰시는 분들도 간혹 있긴 했거든. 근데 지금 보면은 크로스가 하향이 됐잖아요. 크로스가 하향이 되고 더비 되게 상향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얘네들은 침투가 그렇게 좋은 선수들은 아니거든. 오히려 크로스 올렸을 때 뚝배기를 해야 되는 그런 선수들인데 타겟터형 선수들이 안 좋아질 듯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보다는. 물론 잘 활용을 하면은 뭐 자기들이 잘하긴 하겠지만 전 메타 때보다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지금보다는.
근데 이게 또 완전 안 좋아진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게 크로스가 다 아예 안 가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가긴 가는데 경합 상황이 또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또 플레이가 좋은 애들이 좋을 수도 있죠.
그치, 그치. 오히려 저는 침투에 특화된 애들이 있잖아.
음.
아구에로나 뭐 오원, 뭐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는 진짜지.
이런 애들. 키는 작더라도 침투에 특화된 애들은 전 메타보단 좋아진 것 같아요. 뭐 헤더는 분명 떨어질 거예요. 얘네들보다 확실히 좀 떨어질 텐데 그래도 침투에 특화된 애들이 전 메타보다는 좋아질 것 같고 타겟터형 애들은 전 메타 때보다는 좀 안 좋아질 것 같긴 해요. 근데 결론은 대장급 애들 있잖아. 호날두, 호돈, 굴리트 이런 애들은 그냥 좋아.
그래. 다 그거 써야지. 똑같아.
어떤 메타가 나와도 다 좋아. 그래서 요런 대장급 선수들을 쓰면은 굳이 뭔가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메시 같은 애들?
근데 메시는
그러니까 안 내려오긴 해요. 그러니까 침투를 뭔가 적극적으로 존나 하기보다는 뭔가 빈 공간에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선수긴 한데,
근데 이 드리블이 막 상향된 건 아니라 또 메시는 그냥 메시 그 딱 그 역할 그대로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팩트는 양발잡이가 더 좋아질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이건 진짜 이번에 확실히 느낀 것 같아.
음.
진짜 또 확실히 느꼈어.
이거는 딱 아니 좋다고 그냥 단정 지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단정 지어도 될 것 같아. 양발잡이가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 같아. 물론 지금도 좋았는데 더 좋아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또 ZD가 좋은 애들, 뭐 델피에로라든지 이런 애들도 더 좋아질 것 같긴 하고 양발잡이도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음.
선수 선택의 폭이 기존 메타보단 늘어날 것 같긴 해요.
어.
기존 메타에 비해서는. 일단은 뭐 어찌됐든 저희가 추천하는 포메이션 선수 뭐 요런 것들 한번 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가장 잘 쓸 수 있는 포메이션과 잘 쓸 수 있는 선수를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